여러분 어서 오세요. 예, 또 휴일엔 동화 오늘 32번째입니다. 제목은 잔가지의 꿈. 글, 편집, 낭독 모두 구민성이 했습니다. 잔가지, 나무가지, 잔잔한 가지 있죠. 자, 이 잔가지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요. 단편 동화 잔가지의 꿈. 오솔길이 끝나는 언덕에는 엄마 참나무가 떡 버티고 있어요. 엄마 참나무에는 수많은 가지들이 붙어 살아요. 가을이면 도토리도 엄청나게 달리고요. 엄마, 저도 형처럼 멋진 나뭇가지가 되고 싶어요. 엄마 참나무의 맨 아래에 붙어있는 잔가지가 말했어요. 잔가지는 나무젓가락처럼 가늘고 짧아요. 그래, 무럭무럭 자라서 형처럼 튼튼해져야지. 엄마 참나무가 웃으며 말했어요. 잔가지 바로 위에서 힘자랑하는 형가지는 바나나 정도로 굵어요. 예, 큰애야. 자꾸 밑으로 가지를 뻗으면 위험해. 엄마, 왜요? 농장 할아버지가 다닐 때 걸린다고 잘라버리거든. 엄마 참나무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에이, 괜찮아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멋진 저를 왜 잘라요? 그래도 조심해. 언제나 하늘 쪽으로 가지를 뻗어야 안전하단다. 알았어요, 엄마. 형은 그렇게 대답했지만 자기가 가고 싶은 아래로 가지를 뻗었어요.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잔가지는 자꾸 더 밑으로 밀려가게 되었지요. 잔가지는 불안했어요. 형, 그만 밀어. 내가 자꾸 아래로 밀리잖아. 괜찮아. 아직은 할아버지 머리에 닿지 않아. 그래도 무섭단 말이야. 밀지 마. 잔가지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요. 지난 봄에 할아버지가 바로 아래의 가지를 잘랐던 일이 기억났거든요. 하지만 형가지는 잔가지를 아래로 자꾸 밀어내며 장난을 쳤어요.
형가지는 잔가지를 미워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놀려 먹는 게 재미있나 봐요. 가을이 깊어지자 엄마 참나무도 잎이 다 떨어졌어요. 곧 겨울이 될 테니까 할아버지는 아궁이에 뗄 나무를 하기 시작했어요. 숲속에 너무 많이 자란 떼죽나무와 비목나무를 주로 잘랐어요. 오솔길 입구에 촘촘하게 서있는 싸리나무도 잘랐어요. 그렇게 자른 나무들을 지게에 지고 농장 쪽으로 걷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엄마 참나무 아래에서 일이 터졌지 뭐예요. 지게에 얹힌 나무들이 할아버지의 키보다 훨씬 높아서 잔가지에 걸렸어요. 어허, 이 참나무가 내 지게를 잡네? 할아버지는 걸음을 멈췄어요. 그리곤 잔가지를 쳐다보는 거예요. 잔가지는 가슴이 뜨끔했어요. 아, 할아버지, 저를 자르지 마세요. 전 아직 어려요. 할아버지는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그냥 뚝 부러뜨렸어요. 잔가지는 불쌍하게도 땅바닥에 버려졌어요. 할아버지는 톱으로 바로 위의 형가지마저 잘랐어요. 형가지는 엉엉 울면서 잘렸어요. 할아버지는 형가지를 손에 들고 내려갔어요. 잔가지는 그냥 땅바닥에 버려진 채로 울었어요. 엄마 참나무도 울고 있었어요. 잔가지는 방금 전까지 붙어있던 제자리를 올려다보면서 한참 울었어요. 얘, 너도 꺾였구나. 아프지? 바로 옆에 누워있던 진달래 가지가 말했어요. 진달래 가지는 며칠 전에 불었던 강한 비바람에 떨어졌다고 했어요. 잔가지는 그나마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흙냄새를 더 가까이 맡으니 땅에서 사는 것도 좋겠네. 잔가지가 주위를 둘러보면서 말했어요. 흙냄새가 뭐가 좋다고? 우린 곧 썩고 말 텐데. 진달래 가지는 잔가지의 말을 비난하듯이 뜨악하게 말했어요. 아니, 안 썩어. 안 썩다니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진달래 가지가 대뜸 물었어요. 나는 꿈이 있거든. 꿈이 있으면 안 썩어. 꿈? 그게 뭔데?
진달래 가지는 잔가지의 말을 받아서 빠르게 물었어요. 그런 게 있어. 너도 나중에 알게 될 거야. 진달래 가지가 더 물었지만 잔가지는 입을 꾹 다물었어요. 잠시 후에 할아버지가 또 왔어요. 아, 할아버지, 제발 밟지 마세요. 진달래 가지는 급히 외쳤지만 소용없었어요. 할아버지의 큰 발에 밟혀서 부러지고 말았어요. 안 그래도 짧았던 몸이 더 짧아져서 울었어요. 친구야, 울지 마. 그래도 꿈을 갖고 살면. 야, 너 누구 놀리니? 자꾸 꿈이 어쩌고 하는데. 그래, 이 몸으로 무슨 꿈을 가져? 아니야, 꿈이란 것은 몸의 상태와 관계없어. 꿈은 몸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거든. 마음이라고? 응, 마음을 좋게 가지면 되는 거야. 근데 넌 어떻게 알았어? 나랑 나이도 비슷하면서. 난 엄마에게 많이 배웠어. 우리 엄만 이 언덕에서 대장이야. 어, 그래? 넌 참 좋겠다. 진달래 가지는 부러운 눈으로 잔가지를 바라보았어요. 아침부터 흐리더니 기어이 비가 오네요. 빗줄기가 세니까 오솔길에는 금방 빗물이 흘러내렸어요. 아, 빗물이 너무 많아. 이러다가 내가 떠내려가겠어. 진달래 가지는 걱정하며 울상을 지었어요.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잔가지는 친구를 달랬어요. 하지만 아까 부러졌던 한쪽 부분은 빗물에 떠내려 갔어요. 남아있는 진달래 가지가 말했어요. 내 꿈은 방금 떠내려간 나의 절반을 되찾는 거야. 그래, 그 꿈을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기도해. 아니야, 나도 빗물에 떠내려가야 해. 그래야 내 반쪽을 만날 수 있어. 그래? 정말 그 방법뿐일까? 하지만 조금 후에 비가 그치고 말았어요. 이제 진달래 가지는 반토막에게 갈 수가 없어요. 진달래 가지는 너무 슬퍼서 울기 시작했어요. 울지 말고 기도해. 산신령님께 기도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했어. 누가?
우리 엄마가 그랬어. 정말? 응, 우리 엄만 거짓말 안 해. 근데 산신령님은 누구야? 응, 산에서는 산신령님이 대빵이야. 우리 엄마보다 더 높아. 두 친구는 각자의 꿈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기도는 며칠이나 계속되었어요. 날씨가 추워져서 할아버지는 군불을 떼려고 했어요. 높게 쟁여놓은 장작 더미에서 한 아름의 장작을 골랐어요. 하지만 불쏘시개 없이 굵은 장작만으로는 불을 피울 수가 없어요. 할아버지는 밖에 나가서 마른 솔방울과 가느다란 꼬쟁이를 바구니에 담기 시작했어요. 예, 진달래야. 할아버지 오셨어. 얼른 일어나 봐. 잔가지는 낮잠 자는 진달래 가지를 깨웠어요. 할아버지가 왜? 어쩌면 우리 꿈이 성공할지도 몰라. 할아버지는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면서 나뭇가지들을 주었어요. 할아버지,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반토막에게 좀 데려가 주세요. 진달래 가지가 외쳤지만 할아버지는 못 듣고 다른 나뭇가지만 주워갔어요. 아, 실패야. 할아버지는 내 꿈을 몰라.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 나도 형 만나는 꿈을 늘 갖고 있어. 우리 함께 힘내자. 잔가지는 진달래 가지를 위로했어요. 6살짜리 영규가 왔어요. 영규는 길 옆에서 굵은 지렁이를 보더니 잔가지를 주워들었어요. 이리 와, 덤벼라, 악마야. 나는 정의의 검투사다. 영규는 잔가지로 지렁이를 건드리면서 장난쳤어요. 건드릴 때마다 지렁이는 몹시 꿈틀거렸는데 그 모습이 재미있는지 자꾸 괴롭혔어요. 아, 하지마. 지렁이가 불쌍해. 잔가지가 말렸지만 알아듣지 못한 영규는 지렁이를 자꾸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잠시 후에 지렁이는 축 늘어졌어요. 영규는 그만 재미가 없어져서 잔가지를 버리고 가버렸어요.
마침 잔가지는 지렁이 위에 떨어졌어요. 예, 지렁이야, 미안해. 나는 찌르기 싫었는데 저 애가. 괜찮아. 네 잘못이 아닌 줄 알아. 지렁이가 힘없이 말했어요. 아, 살아있었구나. 다행이야. 응, 피곤하지만 죽지는 않았어. 그래, 괜찮을 거야. 내가 기도할 테니 얼른 도망가. 잔가지는 지렁이를 바라보면서 산신령님께 기도했어요. 그 덕분인지 잠시 후에 지렁이는 기운을 차리고 땅속으로 천천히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는 불쏘시개가 부족해서 또 솔방울과 나뭇가지를 줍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에 할아버지가 이쪽으로 왔어요. 할아버지, 제발 저 좀 데려가 주세요. 반토막에게 가고 싶어요. 진달래 가지가 간절히 부탁했지만 할아버지는 그냥 지나쳤어요. 또 허탕친 진달래 가지는 속상해서 울먹였어요. 얘, 울지 마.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기도하자. 이제 그딴 기도는 안 할 거야. 지쳤어. 그럼 어떻게 할래? 이 자리 바로 우리 엄마 아래에서 썩을 거야. 뭐? 그게 무슨 뜻이야? 잔가지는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여기서 썩으면 우리 엄마가 더 예쁜 꽃을 피울 거야. 어째서 그렇게 되니? 바보야, 그것도 몰라? 내가 썩으면 거름이 되니까 엄마에겐 좋지. 아, 그런가? 그럼 네 꿈을 바꾼 셈이네. 잔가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오솔길 입구 쪽으로 보았어요. 마침 할아버지가 왔거든요. 할아버지는 잔가지를 주었어요. 바로 옆에 있는 진달래 가지도 주우면서 혼잣말을 했어요. 진달래 가지는 색칠하면 예쁘지. 요건 적당히 휘어져서 솟대 만들면 좋겠네. 잔가지는 아궁이 앞에서 형가지를 만났어요. 형제는 반가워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형, 이제 우린 어떻게 될까? 불에 타겠지. 우린 땔감이잖아. 형가지는 깊이 생각하는 눈빛으로 말했어요. 잔가지는 옆에 있는 장작을 보다가 형가지에게 불쑥 물었어요. 형, 이 장작 멋지지?
멋지긴 하지만 생각을 조금 바꾸면 상황도 바뀐단다. 생각을 바꾸다니 어떻게? 들어봐. 만약 우리 같은 불쏘시개가 없다면 굵고 멋진 장작도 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린 정말 중요한 존재야. 형, 그럼 장작이 우리 힘을 빌려야만 제 값을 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우린 장작에게 기죽을 필요가 없어. 형가지가 당당하게 말했어요. 두 형제가 그런 대화를 나눌 때 할아버지는 아궁이에 불을 지피기 시작했어요. 잔가지도 친구들과 불쏘시개가 되었어요. 불은 잔가지에서 형가지로 옮겨 붙고 조금 더 후에는 굵은 장작에 옮겨 붙었어요. 그때야 비로소 장작에게는 멋진 불꽃이 만들어졌어요. 할아버지는 불 떼면서 작은 칼로 진달래 가지를 다듬었어요. 조그만 오리 모양인데 색칠하여 솟대를 만들 생각이지요. 잠시 후 아궁이엔 재만 남았어요. 잔가지도 재가 되었지만 정신 차리고 형가지를 불렀어요. 형, 어디 있어? 그래, 네 옆에 있어. 우린 이제 어떻게 될까? 할아버지는 아마 우리를 텃밭에 뿌릴 거야. 나무 태운 재는 아주 좋은 거름이래. 정말? 그럼 전에 엄마에게 들었어. 아, 우리가 텃밭의 생명을 살리는 일도 하네. 그렇지. 우린 재가 되어도 가치 있는 존재라고. 잔가지는 이제 텃밭에 나갈 꿈을 갖고 기다리기로 했어요. 끝. 자, 어린이 여러분 잘 들었어요? 나뭇가지, 잔가지라도 아주 좋은 꿈을 가지고 있지요. 모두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친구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